네. 자, 압박해야죠.
드리블 약하죠?
김대륜이 쉬고 있는 게 좀 아쉬운데. 네.
오, 이거 뭐죠, 수비가?
야.
이게 뭔가요?
네. 김기원이 최준혁 길고요.
오, 자, 야, 어썸의 투지는 좋은데.
예, 남은 시간 28초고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예, 경기는 이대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자, 스코어 7점 차. 끝까지 하네요, 어썸. 예.
토너먼트기 때문에 끝까지 하겠죠.
예.
예. 드리블 좋아요.
네, 레그스로 하기 힘든 다리 같은데 잘하네요.
그렇죠. 예. 자, 남은 시간 18초고요. 네, 이렇게 되면 공격 시간 리셋이 되었기 때문에 리플렉스 이제 그냥 세우겠죠. 네.
굳이
아, 이거 참, 네.
또 이성호 아버님이 농구 선수 출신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피가 좀 있어요.
예. 재능이군요.
예.
종현. 예. 어우, 이거를.
괜히 점프를 하는 느낌이 있어요.
예. 남은 시간 4초고요.
너 왜 마지막에 공격해?
자.
예.
넣지 마. 뭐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네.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자.
KBL에서 보면 공 놓고 악수하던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토너먼트고 지는 팀 입장에서는 뭐 이 부분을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
그렇죠?
이긴 팀이 하면은 진짜 골 나오는데 지고 있는 팀은.
네.
또 개인 스탯을 위해서 이기는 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본인의 선택이죠. 그거는 뭐.
집에서 농구 안 하는 친구들한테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스코어 41대 36으로 리플렉스가 5점 차로 승리를 거두며 4강에 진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